지난 이십사일 사랑의교회 본당에서 가정의 달 서울경찰악대와 함께하는 힐링 콘서트가 진행됐습니다. 사랑의교회 성도들을 비롯해 경찰 가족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자리했습니다. 일부 공연에서는 관악기 연주자로 구성된 윈드 오케스트라가 Grand March라는 곡으로 시작해 African Symphony, Children of Sanchez 등 아름다운 연주로 감동을 전했습니다. 이 부 공연은 버나드 박의 위로 메시지가 담긴 노래로 시작했는데요. 경음악팀의 열정적인 드럼 솔로 연주와 보컬의 감미로운 노래에 이어 씨씨엠 가수 지미선의 찬양으로 은혜를 나누고 마지막 곡 어메이징 그레이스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.
오늘 공연 보면서 스트레스 많이 풀린 것 같아서 좋았어요. 저는 이제 사실 종교가 없는데 성도들이랑 저희 의경 대원들이랑 같이 한 음악 느끼면서 같은 감정 느끼면서 아, 이런 교회면 한번 다녀보고 싶다 이런 생각 들었어요.
시민들을 위해서 또 우리 또 여러 가지 가족들을 위해서 이런 공간을 베풀어 주신 거에 대해서 참 감사하고 아주 좀 좋은 감동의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좋은 아주 힐링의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
이런 문화 공연들이 많아졌으면 좋겠고 어, 앞으로 이런 공연을 통해서 크리스찬과 non-Christian이 구별되지 않고 같이 어울리는 그런 시간이 더 많았으면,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가정의 달을 맞아 서울경찰악대와 함께한 힐링 콘서트. 함께한 경찰과 가족들에게는 복음이 전해지고 사랑의 교회가 지역 주민들에게 한 걸음 더 가깝게 다가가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